선생님?
마스크 꽂아요. 아니 마이크 꽂아.
그 얼마 전에 미스터트롯 끝났잖아요.
끝났지.
이번 이제 7월 달에 보이스 트롯이라고 대형 프로젝트가 런칭을 합니다.
아.
이제 미스터 트롯을 이어서 보이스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 흥행할 수 있을까? 한번 여쭤보고.
자, 그랬잖아. 미스터 트롯 할 때 계속 그 뒤로 자금 막 이 방송 저 방송 음악 프로그램이 많이 나올 거라고 했잖아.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 근데 미스터 트롯하고 똑같은 방송이 나온다는 거야? 아니면은?
네, 그런 경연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지금 나온 사람들 같이 인기가 있냐 없냐, 흥행을 할 수 있냐, 이걸 물어보는 거지.
네, 네,
자, 흥행은 어느 정도 한다고 봐. 거짓말 못해. 사실대로 일러줘. 신령님들이 주신 대로 그냥 일러줄게.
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나온 사람들처럼은 인기가 없을 건데. 왜? 그때 당시에 미스터 트롯 나올 때 진짜 그 방송은 굉장히 잘 나온 거야. 왜 그랬냐면 우리나라가 그때 한참 역병으로 코로나로 사람들이 막 이 안에 갇혀 있었잖아. 진짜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 있었던 거야. 마음 안에 갇힌 것도 갇힌 거거든. 사람들이 이 회포, 스트레스 얻다가 풀 데가 없었어. 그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보기 시작을 한 거야. 나부터도 그래. 음악 방송 잘 안 봤거든. 딱 언젠가 딱 틀었는데 임영웅이 딱 노래를 부르는 거야. 어? 하늘에 벌이 번쩍 떠지는 거야. 어머 뭐야 이게. 그때 사람들을 다 힘든 사람들만 상대를 했잖아. 오면은 선생님 나 힘들어요. 돈이 없어요. 어떻게 살아요. 막 스트레스. 왜 우리 같은 사람인도 신령님의 제자지만 스트레스 안 받겠어. 그 상황에 나라가 요 모양 이렇게 다 기가 죽어 아주 경제적으로 힘들어가고 하니까는 사람들이 재미를 둘 데가 없었지. 스트레스 풀 데가 없었지. 아마 그 프로그램 안 나왔으면 여러 가서 신경성으로 아마 뒷목 잡고 자빠졌을 수도 있어. 근데 너무 고마운 방송이지. 사람 마음이고 심리거든. 그때 당시 그만큼 힘들어지고 이런 방송 나오고 또 저렇게 막 끼들을 발산하고 사람들을 웃겼다 울렸다 행복을 주고 마음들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 사랑도 느껴지게 되고 줄 수도 있었던 거야. 근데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조금씩 코로나라는 병도 조금씩 잘 거 아니야. 그리고 사람들이 또 바깥으로 많이 활동이 되잖아. 이게 보는 관점들이 달라지는 거야. 어? 시각이 달라지고. 어? 밖에서 이만큼 풀고 들어왔는데 그때 마음처럼 그런 마음이 안 생길 거라고 보는데. 그리고 또 다 여러 사람이 다 이거 참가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번에는 좀 넓어졌어요.
다 아무나?
네.
나도 나갈 수 있어?
네, 선생님 유튜버니까 가능하세요.
가서 뭐해? 전바?
어? 여러 사람이 나오는데 개 중에 이제 사랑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끼도 많은 사람이 많이 나올 거라고 봐. 아무튼 숨어져 있는 끼 가지고 있는 중생들이 많다고 보는데 사람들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땡겨야 되는 거거든. 마음으로 주는 거거든. 사랑이라는 게. 내가 그 사람들한테 의지가 되는 거고 마음으로 확 땡기는 거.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만큼 애절함이 있어야 된다고 봐. 근데 지금까지 사랑 이렇게 막 받았던 임영웅 씨나 누구 찬원이나 영탁 씨나 여러 사람이지 이제 물론 다 진선미를 떠나서 다 노력들을 하고 고생들 많이 했잖아. 그 사람 몇몇 사람들은 다 뜨고 바빠질 것이고 몇몇 사람들은 또 안 바쁜 사람도 있을 거지만은 봤을 때 미스터 트롯 사랑받은 만큼은 사랑을 못 받는다고 봐.
네, 선생님 충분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